스튜디오 스탁 감겼다 그러죠.
베티카페 분 좋아하실 텐데. 아.
이것만큼 좋은 드라이버 시중에서는 거의 못 구하는 제품. 제 이름입니다. 우진. 제 이름을 걸고 만들었어요. 헤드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써보면 알 거예요. 거의 블랙리스트죠. 도원결의 하나에 <laughs> 공격을 못하면 의미가 없어요.
<laughs> 우와.
이렇게만 찍어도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지금 평소에 가장 많이 쓰시는 게 아까 이 다크스피드인가요?
네, 요거 다크스피드 LS에 저는 프록시마 샤프트. 프록시마 샤프트가 장타 샤프트계에서 굉장히 흥행을 하고 있어요. 많은 선수들도 그렇고, 그리고 얘가 가장 큰 장점 40g대.
음. 아.
40g대에 엄청 강해요.
강해요? CPM이 뭐 어느 정도?
CPM이 얘네들이 지금 띄워주실 거예요, 제원표.
네네. <laughs>
보시면은 모델은 세 가지가 있어요. HS100, WJ200, YH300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HS100이 가장 부드러운 거, 그 다음에 WJ200이 중간 단계, YH가 가장 강한 거.
음.
제가 여러 가지 샤프트가 있는데 이 모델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WJ200. 이게 왜 WJ냐면 제 이름입니다. 우진.
아, 정말요?
프록시마 샤프트 대표님께서 제 이름을 걸고 만들어 주셨어요.
와.
WJ200. 이 모델을 제가 굉장히 선호해요.
어.
그래서 저는 이 모델만 주로 씁니다.
아, 대박. 대박이다. <laughs> 어.
그립 같은 경우는 웰믹스에서 협찬을 받고 있어요. 하이퍼 모델로 협찬을 받고 있고, 요것도 아마 시중에서 구하기 힘들 거예요.
네네.
무게를 보시면은 60 아래 38g, 38g짜리 그립.
R. 음.
보통 60g대, 50g대 이 정도의 그립이 들어가는데 저는 38g 가볍.
엄청 가볍게. 아.
그러면 얘네 총 중량이 지금 WJ200 같은 경우에는 44g 정도, 리커팅이 44g에 38g.
어.
그러면은 몇이죠? 44, 30, 86.
86? 네.
샤프트만 86, 헤드가 170g.
아, 아까 그 나사 다 뺏어서 하신 거죠?
그렇죠. 이거는 아마 장타 선수분들이 보면 환장할 겁니다.
네, 왜요?
이렇게 보통 하는 분들이 없어요. 다 빼고 쳐요. 나사도.
아, 나사까지?
나사까지도 빼고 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나사 일부러 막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요 나사를 빼잖아요. 그럼 깨진 드라이버랑 똑같은 거예요. 공기가 다 새잖아요.
아.
압축시켜버리는 거예요. 나사로만.
아.
근데 아까 보시니까 에어로젯에 무게추 다 들어가 있었잖아요.
네.
무거워요. 스윙 웨이트가 많이 나가요.
스윙 웨이트를 보통 몇으로 맞추세요?
장타용 같은 경우에는 많이 쓰면은 E1, E0까지도 쓰고요. 보통 일반 라운딩용으로 가면은 뭐 D3, D4 요 정도.
음.
그 다음에 요게 제 주력인 연습용 드라이버 크랭크 홈용. 이거는 홍현준 프로님도 대회 때 주로 사용했던 건데 요게 로프트가 6도예요.
어, 진짜네요.
연습할 때 요거 주로 많이 씁니다. 시중에서는 거의 못 구하는 제품이에요.
어.
그래서 좀 아껴 쓰고 있어요.
<laughs> 그럼 이것들은 다 에어로젯인가요?
네, 일반 에어로젯 LS 모델이고, 그리고 지금 솔직히 헤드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어떤 거를 다 갖다 놔도 돼요. 근데 이 엔진이 어떤 걸 쓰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음. 아, 샤프트가 중요하다는 이유가 확실히.
그렇죠. 왜냐면 내가 엔진이 모닝에다가 5000cc짜리 엔진을 갖다 놓는다 생각해보세요. 당연히 안 맞겠죠.
<laughs> 네네.
근데 5000cc짜리 차에다가 1.6 가솔린 그 엔진을 갖다 놓으면 당연히 안 맞는 거죠. 이 샤프트가 나한테 정말 잘 맞아요.
음.
샤프트가 엔진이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헤드나 반발 개수가 어쨌든 다 비슷하니까.
그렇죠. 공인 드라이버는 보통 0.83을 넘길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일반 공인 드라이버에서는 어떤 걸 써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브랜드 중에서 굳이 코브라를 쓰신 이유는 있으세요?
일단은 가볍습니다. 헤드가.
헤드가
다른 드라이버에 비해서 무게추 빼는 것도 쉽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LS 모델 중에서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헤드 타입이었어요.
헤드 쉐입.
그렇죠. 셋업 났을 때가 가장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네네. 저도 코브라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일단은 <laughs> 가성비가 너무 좋고 미국에서는 인기가 많은데 우리나라에서는 유독 인기가 없더라고요.
아마 홍보 차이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마케팅.
왜냐면은 마케팅적인 부분이나 이런 게 테일러메이드 캘러웨이가 너무 압도적이라 코브라가 조금 밀리지 않았을까.
그죠, 압도적이죠.
근데 써보면 알 거예요. 이것만큼 좋은 드라이버 없을 거라는 거예요.
<laughs>
물론 요건 장타용에 해당하는 거예요. 전 물론 필드용은 다른 걸 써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필드용도 한번. 네네.
필드용이요? 한번 볼까요? 예.
그럼 드라이버 헤드를 저건 아직 스폰이 없는 거죠?
저건 헤드는 스폰이 없죠.
자주 깨질 수 있을
네, 자주 깨지니까 이제 거의 블랙리스트죠.
<laughs> 아, AS가 계속 들어가는구나. 아, 맞아, 맞아. 핸디 보통 몇 개 치세요?
필드에서 잘 치면은 싱글, 그 다음에 조금 컨디션 안 좋다 그러면 8초.
그리고
그렇게 막 잘 치는 편은 아닙니다, 필드에.
거리가 많이 나서 오히려 더 불편하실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맞아요. 좀 불편해요. 오히려 백 티에서 치면 스코어 잘 나와요.
아,
왜냐면 한국 골프장 특성상 그린 주변으로 갈수록 그리드가 좁아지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흔히 말하는 막창도 나고 그 편차가 좀 있는 거죠.
그럼 요 장비 한번 소개시켜 주겠어요?
일단 드라이버는 저는 QI10, 일반 QI10 있습니다.
아, 맥스 말고.
맥스 그냥 일반 QI10의 9도. 샤프트는 아까 말씀드렸던 YH300. 요게 지금 46g. 요거를 라운딩에서 주로 씁니다. 가벼우니까 조작성이 편해요. 우드는 똑같습니다. 똑같이 QI10. 거의 뭐 새 거죠.
몇 도예요? 몇 번 우드?
요거는 3번이에요.
3번 우드, 15도?
그 다음에 요거는 프록시마에서 나오는 7X. 요것도 저를 위해서 커스텀 해주신 거예요.
오.
원래 안 만드시는 건데 저를 위해서 또 하나 만들어 주셨어요.
와. 네네. 와.
프록시마. 아이언은
아, 지금 <laughs> 보기 힘든 아이언이, 네. 요게, 예, 지금 이게 제가.
1번도 있어요. 1번인데 저는 스틸 써요. 원래는 여기다 X100을 썼었거든요.
와.
근데 X100을 쓰니까 너무 강하더라고요. 그냥 스틸 쓰고 1번 아이언.
예. 이건 어디 건가요?
타이틀리스트 U505 모델.
아. 아.
요거를 주로 많이 씁니다. 라운딩 때. 요걸로 제가 치면은 보통 평균적으로 240 티샷용으로 많이 써요.
티샷용으로 많이 쓰시죠? 아, 티샷용으로.
세컨에서는 거의 안 치고. 그리고 아이언은 브리지스톤의 2112.
요거를 <laughs> 같은 아이언이라고 들어가지고.
또 한 분이 더 있어요.
아, 맞아요.
그 선생님까지 해서 저희가 이제 도원결의 한 아이언.
<laughs>
3명 다 똑같은 아이언. 라운딩 하는데 서로 막 다 자기 클럽이라고 들고 갔다가, 저는 아이언 샤프트는 프로이슈 X100 쓰고 있어요.
아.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거, 웨이트 락. 어떻게 잘라도 어떻게 길이를 맞춰도 웨이트는 똑같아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언 샤프트 중에서. 그 다음에 웨지는 밀드 그라인드 3 이 모델 쓰고 있어요.
그러면 로프트는 505.
505458. 그 다음 퍼터는 이번에 새로 바꿨거든요. 원래 베티나리를 쓰다가 새로 바꿨어요.
네. 제가 베티나르디 카페에도 하고 있어가지고.
베티나리를 이번에 바꿨어요.
셰플러
네, 4X 모델로 해서.
아, 근데 넥이 그 short slant.
저는 short slant
그러면 그 전에 베티는 어떤 모델 쓰셨어요?
single band의 스튜디오 스탁 스테인리스 303 이 모델
아, 싱글 밴드. 네네네. 저희 또 베티 카페 분들이 또 좋아하실 텐데. <laughs>
어제 바꿨어요. 어제. 제가 또 그 다른 분한테 흔히 말하면 감겼다 그래서 <laughs> 그렇게 해서 이거는 라운딩 할 때 씁니다.
아, 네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어우. 혹시 그러면 테일러메이드를 선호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일단은 테일러메이드 자체가 저는 조금 방어적인 클럽이라고 생각을 해요. 헤드 쉐입 타입이라든지 이런 게 약간 오픈 페이스잖아요.
네네, 맞아요.
Deep face보다는 조금 방어형 타입이라 제가 컨트롤하기가 편해요.
어, 음.
코브라나 캘러웨이, 타이틀리스트는 지금 나온 GT3, 그 다음 4 같은 경우가 deep face란 말이에요.
네네.
Deep face는 공격형 타입이에요.
맞아요.
공격을 못하면 의미가 없어요, 걔네들은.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캘러웨이하고 코브라하고 타이틀리스트 GT3 이상 모델이 비거리가 많이 나는 이유가 deep face 타입이니까.
네. 네네네.
테일러메이드는 약간 shallow의 트위스트 페이스가 있으니까 훨씬 더 다루기는 제가 편했어요.
shallow로 해서,
그래서 테일러메이드를 전 라운딩 때 씁니다. 저 이번에 그래서 LS 모델 안 산 거예요. LS 모델로 안 바꾼 게 LS 모델은 약간 deep face.
로우 스핀으로 해서 거리를 많이 내려고. 프로님 거리가 내실 필요가 없습니까?
안정적인 게 가장 좋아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